비닐랩 대신 사용할 수 있는 이케아 음식 덮개예요. 작고 앙증맞은 사이즈가 참 귀엽죠? 실리콘 재질이라 세척도 관리도 쉬워요. 가장 작은 사이즈는 자투리 채소를 보관할 때 쓰는데 특히 애호박에 씌우면 안성맞춤이에요. 중간 사이즈는 사과 단면을 덮어두기 좋아요. 항상 남은 야채나 과일의 단면은 메말랐는데 음식 덮개로 씌워두니 마르지 않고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어요. 가장 큰 사이즈는 밥그릇에 딱 맞아요. 물을 넣어도 새지 않을 만큼 밀착력도 뛰어납니다. 깔끔한 주방을 유지해주는 이케아 국자받침이에요. 요리할 때 조리도구로 올려두면 주변이 지저분해졌는데 국자받침에 올려두니 주변이 깔끔해요. 세척할 때도 받침만 따로 뺄 수 있어 간편하고 스텐 소재라 색배임 걱정도 없어요. 작고 가벼운 이케아 핀치홀더. 손으로 잡기도 편하고 안정적인 미니 장갑이에요. 뜨거운 냄비도 가뿐하게 옮길 수 있고 특히 전자레인지에서 뜨거운 그릇을 꺼낼 때 요긴하게 쓰고 있어요. 하지만 너무 뜨거운 용기는 두꺼운 장갑을 사용해요. 손잡이에 걸어두기도 좋은 아이템입니다. 정말 유명한 이케아 야채 탈수기. 저는 두 가지 야채 탈수기를 사용하고 있는데요. 이 제품은 샐러드나 1인용 채소를 담기 좋고 이케아 제품은 볼이 넓은 편이라 양이 많은 야채를 넣기 좋아요. 아래에 미끄럼 방지 처리가 되어 있어서 안정감 있게 사용할 수 있고요.
손잡이를 돌리면 야채의 물기가 쏙 빠집니다. 물기가 빠지기 전에는 돌릴 때 묵직한데 물기가 빠지면서 가볍게 돌아가요. 이렇게 작은 사이즈의 보관용기는 정말 꼭 필요해요. 냉동, 전자레인지, 오븐, 식기세척기 사용이 가능해요. 뚜껑에 홈이 있어서 칸칸이 쌓아두기도 안정적이고요. 재료를 소분할 때 잘 쓰입니다. 또 소스를 보관하기도 알맞은 보관용기예요. 실리콘 덮개 하나 더 소개해드릴게요. 사이드에 링이 있어 올려놓고 누르기만 하면 밀착이 돼요. 확실히 비닐랩 사용이 줄어들더라고요. 유리볼뿐만 아니라 우드볼에도 밀착이 잘 됩니다. 가성비 좋은 이케아 키친크로스. 매년 이케아 쇼핑할 때마다 사는데 오래도록 잘 쓰고 있어요. 총 4장인데 가격도 착하고 각각 디자인도 달라요. 100% 면 소재로 여러 번 빨아도 색이 잘 빠지지 않고 길이가 긴 편이라 활용도가 높습니다. 주방에 걸어두기도 좋은 깔끔한 디자인이에요. 물기 흡수도 잘 돼서 그릇 닦을 때도 잘 쓰여요. 스텐 소재의 이케아 차 거름망이에요. 홀더와 받침이 한 세트입니다. 컵에 걸어둘 수 있어 사용하기 참 편하더라고요. 거름망이 촘촘한 편이라 잎이 잘 빠지지도 않고요. 티백 없이 맛있는 잎차를 간편하게 마실 수 있어요. 차를 우린 다음엔 받침에 내려놓으면 됩니다. 우유 거품 낼 때 사용하기 좋은 주전자예요. 스텐 소재로 뜨거운 우유도 담을 수 있어요. 하지만 열원에 가열하는 건 피해주세요. 확실히 손잡이가 있어서 우유 거품 낼 때 편하더라고요.
가격은 저렴하지만 활용도는 높은 이케아 주방용품 어떠셨나요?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살림에 도움이 되길 바랄게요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